황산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 개학 첫 번째 시간에는 e학습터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개학으로 인해 학교 수업을 e학습터 등의 온라인 컨텐츠를 활용해서 듣게 되었어요. e학습터 사용 방법을 잘 익혀서 온라인 수업으로 알차게 공부합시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e학습터 학급에 들어가서 수업 듣기와 문제 풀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학습터에서 로그인하면 나오는 화면입니다. 오른쪽 가운데를 보면 학급 목록에 지난 시간에 찾아간 우리 반이 나오게 됩니다. 목록을 확인하고 입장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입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아래로 내려가 보면 우리 학급 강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담임선생님께서 개설한 강좌가 있으니 이 중에 여러분들이 들어야 하거나 듣고 싶은 강좌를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화면과 같이 다양한 동영상 강의들이 나옵니다. 맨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면 됩니다. 주제 전체 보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강의 전체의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보조자료를 누르면 주요 강의 외에 다른 보조자료, 즉 유튜브 영상 같은 자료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문하기는 여러분들의 학급 강좌를 개설한 선생님에게 질문 쪽지를 보내는 기능입니다. 이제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누르면 왼쪽 아래 또는 화면 가운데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신 뒤 다시 화면 왼쪽 아래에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주면 수업이 시작합니다. 영상 오른쪽 아래에는 소리 조절 버튼과 전체 화면 버튼이 있습니다. 적당히 조절하여 원하는 대로 들어주기 바랍니다. 오른쪽에는 주제와 진도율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영상의 주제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을수록 진도율이 점점 올라가서 수업을 다 듣게 되면 숫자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강의를 들어주면 됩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좌 아래쪽을 살펴보면 문제 풀기라는 부분을 통해 담임 선생님께서 올려두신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재미가 통통이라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기를 누릅니다. 이제 시험지가 나오고 왼쪽 위에는 시험 시간이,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고른 답이 표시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렇게 문제를 모두 해결한 뒤에는 오른쪽 위에 정답 제출을 누릅니다. 제출 후에는 정답을 수정할 수 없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시험지에 채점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도 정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시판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게시판이란 여러 사람에게 알리는 글을 볼 수 있거나 내 글을 올릴 수 있는 공간을 말하는데요. 오늘은 e학습터의 우리 학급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의 게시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급 게시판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우리 학급에 입장한 다음 화면 중간 오른쪽에 보이는 게시판 이동이라는 버튼을 눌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때 버튼의 왼쪽에 나오는 것은 다양한 종류의 게시판 목록인데요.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곳을 클릭하면 접속이 가능합니다. e학습터에서 이용할 수 있는 게시판은 총 일곱 종류인데요. 담임 선생님께서 어떻게 만드시냐에 따라 게시판의 수나 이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공지사항부터 우리 반 추억 앨범까지 일곱 가지 게시판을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공지사항 게시판입니다. 공지사항은 선생님께서 여러분에게 안내하고 싶은 중요한 내용을 알리는 게시판입니다. 선생님만 글을 쓰실 수 있습니다.
둘째, 큐 앤 에이 게시판입니다. 이곳은 선생님께 궁금한 것을 질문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게시판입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질문하면 선생님이나 친구들이 댓글을 달아줄 수 있습니다. 셋째, 비밀 게시판입니다. 이 게시판의 내용은 선생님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생님께 일 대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남길 수 있습니다. 넷째, 알림장 게시판입니다. 이 게시판에서는 선생님이 알려주신 알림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설문 게시판입니다. 이 게시판의 특별한 점은 화면과 같이 선생님께서 실시하신 설문에 대해 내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입니다. 선생님께서 우리 반 모두의 생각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모으고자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고, 여러분은 나의 의견을 클릭 한 번으로 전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단, 설문 게시판에 글을 등록하는 것은 선생님만 가능합니다. 여섯째, 토론 게시판입니다. 토론 게시판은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어떠한 논제에 대한 찬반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 게시판인데요. 설문 게시판과 달리 토론 게시판은 여러분도 직접 관심 있는 논제에 대해 게시글을 등록할 수 있어 친구들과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게시판입니다. 사진 게시판은 여러분이 접속하자마자 우리 반 사진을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선생님뿐만 아니라 여러분 또한 글을 등록할 수 있으니 우리 반 친구들과 추억을 나누고 싶을 때 이용하면 참 좋겠죠? 오늘은 e학습터가 가진 다양한 게시판을 살펴보았습니다. e학습터의 게시판에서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도 주고받고 사진도 공유하며 즐거운 추억을 쌓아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온라인 개학이 아닌 진짜 개학날이 올 때까지 집에서 e학습터로 열심히 공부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조만간 만나요.